시작했습니다.
예.
그래서 그때 이십 시 삼십 분경부터 도착해서 이십이, 이십이 시 십오 분 정도까지 그 대통령실에서 같이 이렇게 국무위원들 온, 오는 대로 심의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시간 삼십 분 넘게 에, 순차적으로 심의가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예. 당시 국무위원 중에는 시민 저항과 유혈 사태를 우려하는 국무위원도 있었는데 그때 대통령께서 절대 그런 일은 있지 않을 것이다 라고 또 설득도 하고 또 말씀도 하셨죠. 국무회의 과정에서.
예, 그렇습니다.
예. 어, 증인이 국무회의 당일 경제부총리 최상목에게 꼭 쪽지를 건넨 사실이 있습니까?
예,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직접 건네지 못하고 최상목 그 경제, 어, 어, 재경부 장관이 좀 늦게 왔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제가 직접 만나지 못해서, 어, 실무자를 통해서 전했습니다.
예. <clears throat> 누가 작성한 것입니까? 쪽지는.
제가 작성했습니다.
예. 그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?
어, 첫 번째는 예비비 확보에 대한 것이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.
예.
어, 혹시 그 문건이 있으면 제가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 문건을 제가 볼 수 있습니다.
아, 직접.
아,
예, 직접 전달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첫 번째가 이제 예비비를 확보하라는 것이었는데, 이거는 이제 비상계엄이 발령되면 어, 여러 가지 이제 예상치 못한, 어, 그런 어떤 예산 소요가 나올 수가 있다는 판단에서 기재부에 요청한 사항입니다. 두 번째는 국회 관련 뭐 보조금, 지원금 이렇게 그 차단하라고 했는데요. 요거는 뭐냐면 국회를 통해서, 어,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렇게 지급되는 각종 보조금, 그다음에 지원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에 대해서, 어, 차단을 하라 하는 그런 어떤 그 취지였습니다. 그다음에 세 번째 국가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 편성은, 이 국가비상입법기구라는 것은, 어, 헌법 제칠십육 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긴급, 어, 긴급재정 그 입법 그 긴급재정 입법권을 그 수행하기 위한 그런 어떤 조직을 기재부 내에 구성을 하고, 그런 어떤 구성을 하는 과정에서 이게 그 필요한 예산이 있으면 그걸 편성해라, 이런 어떤 취지에서 제가 얘기한 것입니다.
예, 그거 긴급 재정 경제 명령을 말씀하시는 거죠?
긴급 명령도 있고요.
예.
거기 보면 긴급 재정 그 입법권이 있습니다.
경제 명령. 예.
입법 권한까지 있습니다. 칠십육 조에. 그 입법 권한을, 어, 시행하기 위해서는 그런 어떤 그걸 수행할 조직이